가장 복된 분들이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 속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 속에 파묻혀 있는다는 뜻이 알면 굉장히 좋은데, 참 우리가 마음을 들여서 말씀 속에 이렇게 잠겨 있는 우리의 생각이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한번 그렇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저희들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말씀과 같이 오늘 이 예배에 그 마음을 아버지 앞에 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저희 마음을 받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필요한 말씀을 아버지 부족한 종의 입술을 통하여 아버지 전달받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마음속에 감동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선택한 아버지 그 믿음의 결단이 아버지 복되게 하여 주시고 형통한 삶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다 같이 역대하 14장 9절에서 15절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하여 군사 100만 명과 병거 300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에 이르매,
아사가 마주 나가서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에 전열을 갖추고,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성이 구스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들이 엎드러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음이라. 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성읍을 두렵게 하셨으니 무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치고 그 가운데 있는 많은 물건을 노략하고,
15절 다 같이 함께, 또
짐승을 지키는 천막을 치고 양과 낙타를 많이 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아멘. 신앙에서는 미치는 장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사가 어떻게 해요? 예루살렘에 그냥 빈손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엄청난 양의 전리품을 갖고 돌아옵니다.
믿음은 결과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데 예배 드리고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예배 드림으로써 우리의 삶이 변화가 되고 우리의 변화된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우리의 생활 속에 나타나야 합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하루를 살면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체험해 보셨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고 나에게 말씀을 계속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셔서 분명히 내 힘으로는 잠을 깨어서 일어날 수 없는 환경인데 일어나게 하시고, 내가 분명히 내 머리로는 생각할 수 없는 것을 그 이상을 생각할 수 있는 지혜를 공급해 주시고, 내 주변에 나를 돕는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시사 어떻게 직장생활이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께서 그 삶의 복을 베푸심을 다른 사람들이 알게 하신다는 것이죠. 이 역사적인 한 기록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역대하 14장 9절에서 15절의 내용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이 아사왕이 아비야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아비야의 아들인데 41년 동안 남유다 왕국을 통치합니다. 41년의 생애 중에 35년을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했고 나머지 5년은 망령이 들어서 그런지 노망이 들어서 그런지 다윗 왕가에 그게 나이가 들면 조금 이 머리가 좀 흐려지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서 흐려지는 것 같은 거 보니까 조심해야 되는데, 여기 말씀을 보면서 계속 다윗의 시대에서도 그랬고 솔로몬의 시대에서도 그랬고 르호보암의 시대에도 그랬습니다. 그의 아이들 아비야의 시대에도 또 아사의 시대에도 나타나는 한 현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열심히 잘 섬기면 하나님께서 평탄한 복을 주십니다. 여기 콘크리트 바닥처럼 탄탄대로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을 내가 느끼고 하나님이 아시고 나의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나를 본다면 나는 대박난 인생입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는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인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도 그 한 장면이 아사 왕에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비야가 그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과 전쟁을 했었죠. 북쪽은 80만, 남쪽은 40만, 총 120만 명의 싸움터에서 싸우는 전쟁이 있었습니다. 남유다 왕국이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이겼는데 50만 명을 죽였죠. 이스라엘 군대, 북이스라엘 군대 50만 명을 죽였습니다. 그 이후에 아비야가 죽고 그 아들인 이 아사가 왕이 됐는데 초기에 10년 동안, 10년이 아니라 15년이더라고 보니까 15년 동안 그 나라가 평화롭습니다. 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였기 때문에.
그 아버지의 그 역할 때문에, 그 믿음 때문에 이 유다가 15년이라는 평화기간을 가졌는데 이 아사가 참 좋았습니다. 왕이 되자마자 무슨 일을 했냐면 우상을 때려부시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 한국말로 하자면 여기 단군 신상을 때려부수든지 용왕신의 종이에다 그린 용왕신을 뜯어내고 칠성신, 삼신, 달걀 귀신서부터 뭐서부터 다 때려부수는 이 남유다 왕국에 있는 하나님 외의 것을 다 척결해버리는 종교 정책을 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됐어요? 아버지 신앙이 아들에게 이어졌고 그 아들이 그 신앙대로 하니까 그 나라의 평화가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제 잘 믿었다고 오늘 잘 믿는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그럽니다. 과거에 왕년에 내가 신앙생활을 잘했다. 내가 40일 금식기도를 했고 한월산 기도원에 가서 방언을 받고 오산리 기도원에서는 40일 금식기도를 하고 여의도 교회에서는 뭐 하고 이렇게 떠벌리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은 지나간 과거예요. 현재 당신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기의 모습을 봐야 하는데 지금 현재 자기의 모습은 정말 아사 왕이 선택했던 것과 같이 그 동성애자들을 남색하는 자라고 여기 써 있는데 동성애자들을 쫓아냈답니다. 산당에서 산당을 파괴시키고 벌을 하고 주상 이렇게 주조해서 만든 그런 것들, 우상들을 또 나무로 만들었던 아세라상 같은 것들 모든 것을 척결합니다. 그리고 자기 어머니까지도 아세라상을 섬기는 어머니의 그 우상숭배 때문에 그 어머니를 태후의 자리에서 쫓아내버렸어요. 자기 어머니인데 친엄마인데. 그만큼 하나님을 향한 여호와 중심의 신앙이 뜨거워지니까 하나님이 우선이고 엄마가 뒷전이에요. 우리는 아직도 내 자식, 내 엄마, 내 아빠, 내 형제가 앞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근데 아사왕의 모습은, 지금 여기에 나타난 아사왕의 모습은 여호와 하나님이 최고였습니다. 다른 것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을 다 송두리째 쓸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만들어 주셨어요? 복을 더 주시려고 위험한 순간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연단의 순간을 만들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나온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구스라는 나라는 구스 제국이 있죠. 이집트 제국 전에 구스라는 것은 그 나일강의 상류지방에 있는 제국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구스 제국이 결국은 이디오피아나 마찬가지인데 그 이디오피아가 이 나일강을 점령하며 이집트를 점령하고 다스렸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를 말하는 겁니다.
그 당시에 구스가 100만 대군을 이끌고 유다 조그만 땅덩어리 아니에요? 이집트에 비하면 유다는 엄청 작은 땅이에요. 그 작은 땅 얼마에 있었어요? 군대가 58만 명의 군대가 있는 남유다 왕국을 침공했습니다. 쳐들어왔습니다. 이야, 엄청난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풍전등화 같은 위치에 우리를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우리 믿음을 시험해 봅니다. 아직도 네가 나를 찾고 있느냐? 나를 믿고 있느냐? 나를 의지하고 있느냐? 아니면 네가 또 다른 무엇을 의존하고 있느냐를 분명히 하나님은 묻고 계십니다. 시시때때로 오늘도 묻고 계십니다. 어제만 물은 것이 아니라 1년 전만 물은 것이 아니라 현재 지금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 송인술, 네가 나를 그렇게 믿고 있느냐? 네가 30년 전에 나를 위해서 네 목숨을 내놓는다는 그 말이 지금 오늘 이 시간에 그것이 분명하냐? 묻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 저는 뭐라고 해요? Yes, I do. Yes, I do. 지금도 변함없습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내 호흡을 멈춰서 저를 천국으로 데려가신다면 저는 춤을 추며 가겠습니다. 그게 제 신앙입니다. 그 신앙은 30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아사왕도 마찬가지예요. 아비야 자기 아버지가 북이스라엘의 그 여로보암 군대를 완전히 섬멸시키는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야, 아버지의 명연설이 있었잖아요. 120만 명 앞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을 보였어요. 아사 아들은, 아사가 아들이잖아요. 아들 아사는 그 아버지 신앙을 그대로 전수합니다. 그도 지금 이 상황에서 100만 대군 앞에서 자기가 가진 58만 명, 8만 군대 갖고 2대1이잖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구스 용병들이 더 세겠죠. 군대가 더 셉니다. 그 철병거도 갖고 왔잖아요. 300대나 갖고 왔다. 우리가 물리적으로 내 힘과 내 능력을 의존해서 싸웠다면 누구요? 이 아사왕은 완전히 나라가 송두리째 빼앗겼을 것입니다. 완전히 초전박살이에요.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도 초전박살 날 수밖에 없는 신앙생활을 한다면 우리는 망하는 그런 자들입니다. 그런데 아사는 달랐습니다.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도와줄 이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 주밖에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알았는데 아는 데서 멈춘 게 아닙니다. 머릿속에서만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니라 입술로 시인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나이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100만 대군이 도망가기 시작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싸우셨어요. 여호와께서 전쟁을 일으키셨고 여호와께서 전쟁을 승리케 하셨습니다. 왜? 아사 왕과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니까, 하나님을 잘 섬기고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그냥 복을 주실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노동을 해야 월급을 받고 사례를 받는 것처럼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한테 월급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였어요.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데 뭐 맨날 똑같은 생활하는 사람한테 하나님이 복을 주실 수는 없어요. 복을 줄 거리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게 바로 전쟁이었습니다. 그 전쟁은 지면 망하는 것이고 이기면 번성하는 거죠. 나라가. 100만 대군이 입고 왔던 옷만 한 벌씩만 가져도 100만 벌을 버는 거고, 신발만 해도 100만 쿨레를 벗는 거고, 혁띠만 해도 100만 개입니다. 말을 타고 왔다면 그 말이 얼마나 많았을 것이며, 양식으로 갖고 온 소와 양떼들을 모은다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걸 거저오는 거죠. 거저오는 거예요. 주머니에 동전 한 푼씩만 해도 100만 양이 되는 것이고, 금덩어리라면 100만 개의 금덩어리를 얻는 것이고, 엄청나게. 여기에서 아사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에 유다는 승리할 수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을 가집니까? 하나님이 보이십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십니까?
아멘.
의지하니까 여기 나와 계시지. 어? 아멘을 하든지 마음속에 고백을 하든지 뭔가 하나님 말씀이 떨어지면 그걸 받아먹는 사람이 되십시오. 어? 근데 말씀을 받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은 그 말씀이 뭐라고 했어요? 사탄 마귀가 길가에 떨어진